결혼은 연애에서 조금 더 확장된 개념으로 남녀가 정식으로 부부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코시스 통계청에 따르면 근 십 년간 결혼 건수, 즉 혼인 건수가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천십구 년 경기도에서 제공한 비혼 인구 증가 이유에 대해 남성은 출산과 양육 부담을 가장 많이 꼽았으며 과도한 주거비용, 개인의 삶 여가 중시, 이상적 배우자 못 만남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여성은 개인의 삶 여가 중시를 가장 많이 꼽았고 과도한 주거비용, 출산 양육 부담, 이상적 배우자 못 만남 순이었습니다. 이 통계에서 주목할 점은 이상적인 배우자를 못 만나 비혼 인구가 증가했다는 것인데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썸을 타든 연애를 하든 할 텐데 평일엔 일에 찌들고 주말엔 잠에 찌들어 누군가를 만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앱 시장이 활발해지면서 만들어진 소개팅 앱을 통해 만남을 시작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제의 의문이 생깁니다. 앱으로 만난 사람들은 결혼까지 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카고 대학의 존 카시오프 교수는 특별한 프로젝트를 기획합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에 결혼한 약 이만 명의 사람들에게 배우자를 어떻게 만나는지, 현재 결혼 생활에 만족하는지 물어본 것이죠. 결과는 어땠냐고요? 설문을 분석하던 카시오프 교수는 믿을 수 없다 라는 평가를 내놨습니다. 도대체 어떤 결과가 나왔길래 교수님이 이렇게 놀라신 걸까요? 지금부터 인터넷 소개팅 앱 만남을 떠올렸을 때 흔히 하는 세 가지 생각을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셜 dating 앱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중이라는 뉴스를 봐도 남의 얘기, 내 얘기는 아니라는 생각. 카시오프 교수가 설문을 진행한 이만 명 중 무려 칠천 명, 그러니까 삼분의 일의 사람이 인터넷이나 dating 앱을 통해 만난 사람과 결혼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내 주변엔 없을까 싶은 의문이 듭니다. 아마도 그건 아직 사회적 인식이 좋지 않아서 소개팅 앱으로 만났다는 사실을 숨기는 커플이 많아서 그런 것 같네요. 왠지 소개팅 앱이라고 하면 문제 있는 사람들만 할 것 같다는 생각. 과연 그럴까요? 연구에 따르면 인터넷 소개팅 앱에서 배우자를 만난 사람들은 교육 수준과 소득 수준도 훨씬 높았습니다. 게다가 이들 중 대다수는 연애하기가 좀처럼 쉽지 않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는 점도 눈에 띄네요. 생판 모르는 사람이다 보니 쉽게 믿기 어렵고 연인이 돼도 금방 헤어질 거라는 생각. 아마 편견일 겁니다. 인터넷이나 소개팅 앱에서 배우자를 만나 결혼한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만난 사람들보다 결혼 만족도가 훨씬 높았습니다. 심지어 이혼할 확률도 낮았죠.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사실 왜 그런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최근 연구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익명인 인터넷이나 소개팅 앱은 직접 만나는 것보다 더 진솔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어서 관계 만족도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주제의 의문은 해결했고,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소개팅 앱을 선호할까요? 시중에 나온 소개팅 앱은 많고도 넘쳐납니다. 그러나 소개팅 앱에도 종류와 혜택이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결혼을 전제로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많은 사람들이 여보야 앱을 선호합니다. 왜 그럴까요? 결혼 중개업체에서 중개를 받을 경우 가입비, 주선비, 성혼하면 성혼비까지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금전적 비용을 줄이기 위해 여보야 앱을 많이 사용하는 추세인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여보야 앱은 가입비, 주선비, 성혼비가 무료라고 합니다. 더하여 성혼을 위해 사용된 비용을 백 퍼센트 돌려주는 성혼환불제도, 결혼이 성사되면 백만 원의 결혼지원금, 아기까지 낳게 되면 이백만 원의 출산축하금도 있다고 합니다. 소개팅 앱을 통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대해 고민하셨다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인연이 있어야 결혼으로 이어질 수 있을 테니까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